이번에는 코드 딱 잡아볼까요? G 잡아볼게요. 자, 뚜르두르 찹
와우.
찹. 그렇죠. 뭔가를 친다는 느낌보다 사실 주먹을 쥐어서 긁어내는 느낌이에요.
아,
쓸 수 있겠죠?
그쵸.
코드 바꾸지 마시고 하나만 딱 잡고 일단 이게 익숙해져야 돼요. 오른손이 그렇죠. 두루두루 찹, 두루두루 찹,
아유.
두루두루 찹, 두루두루 찹, 두루두루 찹. 보통 어디서 이게 많이 나가냐면 중지랑 약지 여기서 컨트롤 미스 많이 나요. 박이 나갑니다. 여기서.
음. 아, 그러네. 지금도? 아이.
그렇죠? 좋아요. 두루두루 찹, 두루두루 찹, 두루두루 찹. 이게 좀 더 빨리 속도. 원, 넷, 두루두루 찹, 넷, 두루두루 찹, 넷, 두루두루 찹, 넷. 그렇죠. 두루두루 찹, 넷. 자, one, two, three, four. 빠라바라 찹, 넷, 빠라바라 찹, 넷, 빠라바라 찹, 넷, 빠라.
으아.
오케이. 그러면 자, 한 방 빰. 두 번 치는 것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와 세 개를 가지고 편곡을 한번 쭉 해보세요. 그리고 스트로크까지 더해서 어디에서 빌드업이 돼서 난 좀 더 빡세게 가겠다. 이런 것들. 이렇게
하, 될까?
할 수 있어요. 익숙해져야 돼요. 음.
알겠어요. 굉장히 작아지네, 또.